존경하는 164만 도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충청북도지사 김영환입니다. 희망찬 을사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성장과 지혜, 유연한 변화의 상징인 푸른 뱀의 기운으로 도민 여러분 모두 활력과 행복이 넘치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 사랑하는 도민 여러분, 충청북도는 새해 숨쉬는 땅, 쉼표 있는 생활, 샘솟는 행복, 삶의 터전 충북의 앞글자를 딴 숨, 쉼, 샘, 삶을 화두로 삼아 도민이 행복하고 삶이 풍요로운 충북 건설에 매진하겠습니다. 새해 정치적 혼란과 경제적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. 저와 충청북도의 모든 공직자들은 도정의 핵심을 첫째도 민생, 둘째도 민생으로 삼고 도민들의 삶이 나아질 수 있도록 좌고우면하지 않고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도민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 우리에게 닥친 어려움을 이겨내고 위기를 새로운 기회로 삼아 더 강하고 더 혁신적인 충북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. 변화와 혁신을 향한 충북의 도전과 개혁이 계속될 수 있도록 도민 여러분의 아낌없는 지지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. 을사년 새해 도민 여러분 가정에 건강과 평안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